안녕하세요.
야,
전 수경입니다.
야, 박현용입니다.
오늘은 발달장애 예술인 그림 공모전에서 장려상을 수상하신 박현용님과 함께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축하드립니다.
예, 아,
이제 상 받으신 지 조금 되셨죠?
예, 좀 됐죠.
네. 어, 근데 발달장애 예술인 그림 공모전이 어떤 공모전인가요?
이제 주로, 어, 이제 발달장애인들 하면은 뭐, 주로 지적, 자폐, 그리고 이제 그 외에 다운증후군이나 아니면 정신지체장애는 포함해서 부르는 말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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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아, 네네. 그래서 그런 이제 분들이 그림을 그리셔서 공모전에 이제 입상을 하게 되시는 건, 거군요.
예, 예, 예.
네. 그러면은 현용님은 어떤 쪽으로 작품을 내셨나요?
이제 목탄 쪽 탄 그림을 그려가지고 냈거든요.
네. 네.
독수리 그린 거. 어,
어, 근데 현용님 이제 수경화실에서 되게 오랫동안 그림 공부하고 계시잖아요.
예.
어, 한 얼마나 됐죠, 이제?
음, 이제 한 삼 년쯤 됐나? 뭐,
아, 예, 한 삼 년쯤 된 것 같아요. 삼 년 넘은 것 같아요.
예. 어, 그래요?
예. <laughs> 되게 열심히 지금 작업하고 계신데 어떤 어떤 거를 공부를 하셨을까요?
예, 소묘나 뭐, 지금 수채화, 고 예전에는 이제 화실에서 특강으로 인체 드로잉 워크샵 두 번 듣고, 예, 뭐, 예,
예. 네. 예, 예, 맞아요. 드로잉 워크샵도 하시고, 그다음에 수채화도 열심히 하시고, 수채화 안전정복도 하시고, 그다음에 지금은 수채화랑 오일 파스텔 접목해서 이렇게 작업하고 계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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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리고 또 화실 전시도 되게 열심히 참여하고 계신데, 어, 그림 그리실 때 되게 열심히 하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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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누구나 다 열심히 하죠.
네. 아, 근데 정말 끈기 있게 하시는 걸로 진짜 유명한 것 같아요.
그런, 아, 여기 뭐 다 끈기 있는 분들 많이 계신데, 뭐, 제가, 제가 뭐, 끈기가 많다, 뭐, 그 말 듣자니 좀 부끄럽네요.
<laughs> 네. 네.
<laughs>
근데 이제 아무래도 그 발달장애 그런 거를 겪으시다 보니까 그림 그리시는 것도 쉽지가 않으셨을 것 같아요.
예.
좀 쉽진 않았죠. 이제 뭐 특히 뭐 이제 소묘를 했을 때 너무 어둡게 해가지고 좀, 좀 약간 <laughs> 뭐 좀 잘 안 나오고 이제 특히 제일 어려웠던 게 비례 맞추는 게 좀 많이 헤맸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음. 근데 사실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일반적인 분들보다도 그림을 되게 잘 그리시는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근데 그런 거는 상관이 없, 더, 굉장히 더 열심히 하시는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그런데 그런 장애 부분이랑은 큰 상관이 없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현용님만 봤을 때는 어떠신지.
예. 음, 뭐 그렇게 보인다면은 그렇게 보이는 거겠죠.
네.
근데 다른 발달장애인 화가들도 좀 워낙 잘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어떤 사람 어떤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뭐라고 해야 되지?
네. 네. 네.
그 미술협회 쪽인가?
음, 예, 예.
거기 뭐 회원이라고 있잖아요. 아, 거기 회원으로 등록하신 분도 계시.
아, 네네. 아, 그 정도로 실력자분들도 많으시군요.
예, 그, 예.
예. 그래서 아, 아, 아무래도 예술적으로 이렇게 조금 특화되시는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이.
이분들이 상상하는 것이 좀 굉장히 뛰어나시고 이제 뭔가를 반복적으로 잘 하시니까 뭐, 예,
네. 아, 네네. 끈기가 일단 있으시죠. 집중력도 좋으시고.
예,
그래서 그런지 훨씬 더 이제 실력들이 저는 가서 되게 깜짝 놀란 게 되게 순수하게 이렇게 잘 그리시고 표현하고자 하시는 거가 되게 잘 드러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 너무 일반인들보다 훨씬 더 예술적으로 뛰어나구나 그런 생각도 많이 했고요. 네, 네.
예, 맞아요. 왠지 잘 안 알려진 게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이런 행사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예.
네. 또 그쪽 분야로 되게 현용님처럼 오랫동안 이렇게 공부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꽤 많이 있죠. 단체에서 그런 걸 예술 위주로 발달장애인들 대상으로 해가지고 미술 포함해서 음악이라든가 그런 거를 가르치는 데가 의외로 좀 많이 있고, 예.
음. 아, 아무래도 재능이 그쪽으로 많이 특화되고 계셔서 그런가요?
뭐 그렇다고 봐야죠. 왜냐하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감수성이 굉장히 풍부하신 분들이시니까 어떻게 보면 그런 예술 쪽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네.
그 최근에 보면은 이제 미술 관련해가지고 그런 에이전시라고 해야 되나?
네, 네.
그 발달장애인 화가들이 서른아홉 명이나 되고 이제 월급도 받기도 하고 아니면은 월급은 아닌데 한 수익 이제 예, 이제 굿즈 같은 걸 판매해요.
아, 수익을.
그래가지고 거기에 수익의 한 삼십 퍼센트를 배당 이제 주기도 하고, 예, 예, 발달장애인 화가하고 힙합 가수가 있나 봐요.
예, 작가들한테 예, 다시 돌려주고. 네.
그분하고 이제 콜라보를 해가지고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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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가수들이랑 발달장애인들이랑 또 콜라보를 해서 작업도 한다.
예, 동영상을 한 두 번이나, 예,
예. 어, 그런 것도 있군요. 그래서 이렇게 좀 여러 가지 활동들을 이렇게 지금 펼치고 계시잖아요. 또 이제 어, 전시도 하시고 공모전도 해보시고 지금은 이제 오일 파스텔이랑 수채화로 작업을 하고 계시는데 요새는 되게 사실적인 표현에 더 집중하시는 것 같아요.
예, 예,
뭐 지금 표현하고 싶으신 게 있는 건가요? 직접 찍으신 사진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계시는데 주로 소재들이 뭐 사탕이라든지 뭐 이런 음료 이런 것들을 소재로 하고 계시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특별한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요?
어쩌다 보니까 찍은 게 그런 거 뿐이어가지고, 음, 예,
아, 네네. 아, 그래서 그런 되게 막 어떤 질감 있잖아요. 그런 질감 표현도 하시고 얼음 표현하셨는데 정말 너무 시원해 보이더라고요.
예,
네.
그런가,
점점 점점 좀 사실적인 표현들로 이제 더 발전을 하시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했고, 어, 배우시면서는 뭐 어려우신 점이나 이런 건 없으셨나요?
예.
그림 배우시면서?
아까도 얘기 말씀을 드렸지만 소묘를 했을 때 좀 너무 어둡게 한 거하고 비례, 그리고 수, 뭐 이제 수채화를 하면서 이제 물 조절을 아직은 좀 자유롭게 안 한, 예, 안 된다는 게 그게 너무 조금 아쉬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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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은 안 된다.
그거는 물론 제가 차차 익숙해지겠지만, 예.
보, 음, 네네.
뭐 그렇게 딱히 크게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네. 어, 예전에 또 이제 블랙섀도우 선생님께서 그런 얘기 하셨잖아요.
예, 예,
아, 현용이를, 현용님을 되게 존경한다. 하지만 너무 고집을 피우면 힘들다. <laughs> 뭐 그런 얘기를 하셨었는데, 떳떳하게 본인의, 본인에 대한 그런 장애 부분을 밝히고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많이 칭찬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또 그만큼 그림을 또 그만큼 잘 그리는 거가 본인의 하고 싶은 게 분명하고 그래서 잘 하시는 거긴 한데 고집이 너무 세다. 뭐 이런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
고집이 센 거는 인정을 하죠.
맞는 거 <laughs> 인정.
하, 예, 예, 충분히 인정해요. 그럴 때마다 이제는 이제 자존심을 고집을 피우지 말아, 고집을 피우지 말아야지 하는데, 네, 보면은 이게 저도 모르게 좀
예. 예.
예.
좀 다, 다른, 아니, 다른 사람들 보기에 그렇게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고집을 피우게 되는. 아,
제 나름대로 고치려고 하는 건데. 뭐 근데 그게 딱히 저한테는 그게 부정적이지가 않은 게 고집이, 고집이 있으니까 그만큼 내가 뭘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제 열정이 있다고 생각을 한 거죠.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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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 블랙섀도우 선생님께서 얘기하신 부분은 배울 때의 고집을 얘기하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아, 그렇습니까?
예, 그 하, 하는 거, 하는 거에 대한 어떤 열정이라든지 끈기 부분은 아니고요.
예. 아, 그렇습니까?
예, 배울 때 부분에서.
<laughs> 예.
그래서 어느 정도 또 이제 그런 떳떳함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칭찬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사실 많은 분들이 되게 현용님에 대한 그 그림 그리시는 작품 하신 태도나 이런 거를 되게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전 몰랐는데. <laughs> 음.
앞으로 어떤 작품 하실지 되게 궁금하거든요, 또. 어떤 거를 하고 싶으세요?
음, 일단은 계속 수채화하고 오일 파스텔 해봐야 되겠죠?
네. 네.
뭐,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는 뭐냐, 강사님들이 좀 선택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멋대로 뭐 유화하겠다 뭐 이렇게 하면은 좀 곤란하실 수 있으니까 저는 제 나름대로 그, 예,
음, 네. 아니죠. 이제는 현용님도 많이 실력이 좋으시니까 본인이 이제 어떤 거 하고 싶다 이러시면 또 밀고 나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그리고 또 저는 유화하라고 많이 권해드렸고요.
음, 예, 맞아요.
예.
예.
작품이 좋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현용님 작품이 약간 그림, 예전에 특히 저는 소묘 경우에 되게 좋아했거든요.
아, 어떤 부분을 말씀하세요?
소묘를 좋아했는데 그 흑인 여인 그린 거랑 아인슈타인 그린 거랑 이런 거 좋아했어요.
예, 예,
근데 그게 뭔가 현용님만의 그 느낌이 되게 좋거든요, 저는.
예,
그러니까 뭔가 깨끗한 느낌? 그리고 그게 그때는 지금보다는 실력이 조금 덜 하셨잖아요.
예, 예,
그래갖고 그 형태가 좀 틀렸었는데도 뭔가 느낌이 되게 좋아요. 현용님 작품은.
예, 예,
그래서 저는 사실은 소묘 작품도 되게 좋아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유화로 나중에 그렇게 뭐 인물도 또 유화로 해보시고 오일 파스텔로도 인물을 해봐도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했죠.
아, 아, 저,
앞으로는 그러면은 뭐 선생님들이 시킨 대로 하겠다 그런 건가요?
제가 뭐 아직은 뭐 그렇게 한 수강생들 비해서 그렇게 뛰어나진 않으니까 강사님들의 말씀을 잘 따르는 게 더 좋겠죠.
어, 예.
너무 뭐냐, 강사님이 이거 좋다, 다른 사람이 이거 그, 너 그림 좋다고 하면은 해서 이분 하면은 그 자만심이 너무 생기니까 예,
네. 아, 자만심이 생길까, 네, 걱정하시는군요.
예,
현용님 이제 앞으로 이제 또 이렇게 공모전 또 도전하시고, 예, 또 작품 활동 계속해서 열심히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네. 아, 오늘 또 현용님이랑 조금 이제 한 십오 분 정도, 예, 이렇게 인터뷰 나눠봤는데요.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이렇게 인터뷰를 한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그쵸?
예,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또 그림 화이팅 하시고요.
예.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현용님과 함께 인터뷰 진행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분들과 인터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